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절대값 기호를 가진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자. 이제 절대값 기호가 있으면 여러분은 절대값 안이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범위를 나누어서 절대값 기호를 떼어버린 상태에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사고예요. 그죠? 그걸 머릿속에 생각하고 절대값 기호를 가지고 있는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자, 봅시다. 제일 간단한 거 한번 봅시다. 그냥 절대값 x. Y는 절대값 x. 그럼 당연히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냥 y는 x 이렇게 되겠죠. X가 0보다 여기 작을 때, 요 좀 틀렸, x가 0보다 작으면 앞에 y는 뭐가 돼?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둘로 나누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그림을 여기다 그려보면 봅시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라. 그럴 때는 x가 0보다 클 때, 크면은 이쪽 부분이죠. 이쪽 부분에서는 그냥 y는 x. Y는 x니까 뭐 이렇게 45도 직선으로 지나간다 이 말이죠. 그죠? 이게 y는 x죠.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앞에 뭘 붙여야 돼요? 절대값 안이 음수니까, 요 안에가 음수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양수, y는 마이너스 x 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게 y는 마이너스 x죠. 이쪽 음의 부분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V자로 꺾인 형태로 나타난다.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이 절대값 기호를 붙이면 1차식에다가 항상 함수의 그래프는 꺾인 상태로 나타나요. 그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이건 그럼 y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이것도 꺾이겠죠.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2보다 작을 때. 어디서 꺾여요? 당연히 저 그래프는 이거는 둘로 나누는데 x가 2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안에가 양수죠. 그냥 나오고. 그래서 그래프는 어떻게 되니? 여기다 그냥 그려볼게요. 절대값 그냥 x 마이너스, y는 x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가 2면은 이쪽은 필요가 없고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 거죠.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 마이너스. X가 2보다 작으면, 2보다 작으면 이게 음수가 되니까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렇죠? 이쪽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된다.
지금 저 하얀 그래프, 이 그래프가 바로 이렇게 꺾이는 그래프죠. 그래서 절대값 기호를 가진 일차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절대값 안이 0 되는 부분에서, 절대값 안이 0 되는 곳에서 꺾인 형태로 나타나는 그래프다. 이렇게 범위를 나누어서 그려보면 이렇게 꺾인 형태로 나타난다고 여러분이 머릿속에 기억해 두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저런 형태의 그래프를 평행이동 해주면 돼요. 대칭이동 해주거나. 여기 하나 그려볼까? Y는 여기 하나만 그려볼게요. 요걸 절대값 x-2 플러스 1 이 그래프 그려라. 그럼 이건 뭐야? 기본형을 먼저 생각하세요. Y는 절대값 x 그래프죠? 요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그려진다? 아, 이 그래프는 결국 여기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이쪽으로 얼마만큼 갖고 와? 이만큼, 1만큼 평행이동하면 결국 2, 1만큼 내려와서 위로 올라가죠. 쏘리. 위로 올라가서 이만큼 1로 오고 1만큼 올라가면 그래프는 결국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절대값 그래프의 기본형을 이해한 다음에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도록 연습을 해둬야 돼. 알겠죠? 이게 절대값 기호를 가진 일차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꺾인 형태로 나타난다. 이걸 머릿속에 기억하고 복잡해지면 평행이동으로 그린다. 다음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요 두 개가 절대값 기호가 두 개가 붙어 있죠? 저것도 마찬가지지 뭐. 그럼 몇 번 꺾여요? 두 번 꺾이겠지, 그지? 두 번 꺾여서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당연히 절대값 안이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범위를 이렇게 나누는 거죠. x가 여기 0보다 작으면 이것도 음수, 이것도 음수죠. 조안이. 요 사이에 있으면 이거는 양수, 이건 음수가 되고 이 사이에 있으면 둘 다 양수가 돼서 이런 식으로 나타나겠죠. 그렇죠? 이렇게 나누어서 그리는데 무조건 꺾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봐요. 그러면 저 함수의 그래프는 어디 어디서 꺾여요? x가 뭐일 때? 이 안이 0 될 때니까. 여기다 다시 쓸까요? 한번? y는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x 마이너스 2.
그러면 이 안하고 이 값이 0 될 때, x가 0일 때 꺾이고 x가 2일 때 꺾이겠죠. X가 0일 때 얼마? 여기다 0 대입하니까 y값은 얼마가 돼요? 절대값 0, 절대값 마이너스 2니까 0일 때 2. 요 점에서 꺾이는 거예요. X가 2일 때는 2 대입하면 2일 때도 여기 2가 되죠. 0이고. 요 점하고 요 점에서 꺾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x가 0보다 작을 때는 이쪽 부분이죠. 이쪽 부분. 이쪽 부분에서는 함수의 그래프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이쪽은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0과 2 사이에 있으면 요 사이에, 요 0과 2 요 사이에 있으면 함수의 그래프는 2, 상수함수 이렇게. 2보다 크면 이쪽에 있으면 2보다 클 때는 2x 마이너스 2, 2x 마이너스 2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번 꺾인 형태로 그래프가 나타난다. 이해할 수 있겠죠? 절대값 안이 0 되는 곳에서 이렇게 꺾이는데 이렇게 범위를 나누어서 함수를 구해주면 된다. 이렇게. 그럼 세 개의 그래프를 연결하면 이렇게 꺾인 형태로 나타난다. 그럼 여러분이 하나 그려볼까? 저거 한번 그려보세요. 쉽게 빨리 그려봐. 그럼 아, 이렇게 꺾인 형태로 나타난다고 생각해서 저거를 빨리 그려보세요. 뭐 어렵지 않아요. 어디 어디서 꺾이겠어요? X가 2하고 3에서 꺾이겠죠. 그렇지? 즉 저거는 여기다 크게 써보고 y는 절대값 x-2 더하기 절대값 x-3. 이거는 2하고 3에서 꺾이겠죠. 그렇게 해서 금방 그래프를 완성할 수 있어요. 뭐 어렵지 않아. 그럼 두 번 꺾이니까 x가 2일 때 얼마? 2 대입하면 얼마야? 이거 0 되고 여기다 2 대입하면 x가 2일 때 마이너스 1이니까 1 되죠. 그래서 2,1 2,1 요 점에서 한번 꺾여요. 그죠? 3 대입하면 3일 때 3이면 이게 0 되니까 3-2에서 1. 아, 3,1에서도 한번 꺾이죠. 여기. 요 점에서 또 꺾여요. 요 점하고 요 점에서 꺾이는 거야. 그럼 이 식은 x가 2보다 작으면 x가 2보다 작으면 여기가 x가 2고 여기가 3인데 이게 x equal 2잖아. 이쪽에서는 이것도 음수, 이것도 음수죠. 그 앞에다 둘 다 뭐 붙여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5. 그지? 그래서 그래프는 뭐가 돼? 마이너스 2x 플러스 5니까 이런 식으로 돼.
그렇지? 저렇게 되죠? 이게 y, 마이너스 2x 플러스 5죠. 그러니? 그 다음에 2하고 3 사이에 있으면, 요 사이에 있으면 이거는 양수, 이건 음수잖아. 이거는 양수, 이건 음수니까 여기는 뭐가 돼? 1 되죠, 1. 그래서 요 사이에 있을 때는 이렇게 상수함수 1 이렇게 되죠. 그러면 당연히 3보다 크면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니까 이때는 2x-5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쪽에 있을 때는 2x-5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래프는 역시 두 번 꺾인 형태로 나타난다. 앞으로 여러분이 그러니까 무조건 빨리 이렇게 아, 꺾인다 두 번. 그럼 요 점하고 요 점에서 꺾인다. 그럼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주면 쉽게 구할 수 있다. 빨리 요령을 터득해서 구해라. 이런 얘기야. 그럼 다음번 걸 한번 빨리 그려보세요. 자, 저거 한번 빨리 그려봐. 이 방법으로. 금방 그릴 수 있어. 어디 어디서 꺾일까? 1하고 2분의 3에서 꺾이겠네. 그럼 이 안에하고 이게 0 되는 점에서 꺾이니까, 그치? 금방 꺾이는 점은 아, 어디하고 어디? 아, 여기 1. x가 1일 때 얼마? 1 대입하면 0이고였다. 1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 그치? 1, 마이너스 1에서 아니, 1 대입하니까 1이네. 1, 1에서 꺾이겠네. 1 대입하면 절대값 마이너스 1이니까 1이죠. 요 점에서 꺾여요. 그 다음에 2분의 3 대입하면, 2분의 3 대입하면 이거는 2분의 1이죠. 2분의 1이 여기 2분의 3, 2분의 1. 요 점. 요 점하고 요 점에서 꺾이는 거야. 그러니? 그래서 x가 이제 아, 그러면 x가 1보다 작으면 저 때는 이것도 음수 이것도 음수잖아. 둘 다 음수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3x 플러스 4. 그래서 그래프는 이쪽에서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당연히 이렇게 될 것이고 2분의 3보다 크면 여긴 뭐 x가 2분의 3보다 크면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죠. 그래서 뭐가 돼? 이 사이는 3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요 사이는, 그럼 요 사이는 굳이 여기 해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이거 무조건 연결되는 거니까 그래프는 해볼 필요는 없어요. 굳이 해본다면 뭐 x가 1보다 크고 여기 2분의 3보다 작다. 그러면 이거는 뭐니? 양수고 이거는 음수잖아. 그래서 이때는 마이너스 x 뭐가 돼? 음수니까 플러스 2. 뭐 이런 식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그래프 그리는 요령 알겠죠? 이렇게 꺾인 그래프다. 하나만 마지막으로 또 연습을 해보자. 자, 저거 세 번 꺾인 형태로 나오겠죠. 그죠? 그럼 그래프를 빨리 그려봐요. 1분을 줘볼게 한번. 당연히 어디 어디서 꺾여? x가 1일 때. 1일 때 얼마야? x가 1이면 1 대입하면 얼마니? 이건 0이고 이거 1이고 이거 2니까 1,3에서 한번 꺾이죠. 요 점에서 한번 꺾여요. 그죠? x가 2일 때, 이게 또 0 될 때 꺾이니까 2 대입하면 이거 1 되고 0 되고 1 되니까 2, 아니 2에서 꺾이죠. 여기 2, 여기 2. 요 점에서 한번 꺾이고 3이면 x가 3일 때 이거 0 되고 이거 1 되고 2 되니까 3,3에서 한번 꺾이죠. 요 점에서. 그래서 2점, 2점, 2점에서 꺾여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식은 이제 이 함수는 x가 1보다 작으면 음수, 음수, 음수. 세 개 전부 다 음수죠. 앞에다 다 마이너스 붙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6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래프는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내려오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무조건 이렇게 연결해 주고 여기는 무조건 연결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x가 3보다 크면 양수, 양수, 양수 다 양수죠. 그래서 뭐가 돼 있다? 3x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 이쪽에서는 이렇게 3x 마이너스 6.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 그래프 그리는 건 쉽죠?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이 절대값 기호가 붙은 가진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빨리빨리 요령을 터득해서 그려라. 이런 얘기야. 네, 여기까지 할게요.